오늘 다 쓸 것 같아. 그냥.
지금 김치전을 하고 있어요. 느낌 좋아. 양이 꽤 많아서 한 여섯 판 정도 만들 것 같아요. 만들기 되게 쉽죠? 솔직히 이것저것 재료 넣고 싶은데 그냥 일부러 안 넣습니다.
이지가 부침개를 했어요.
오빠 맛있다! 오빠 먹어봤어?
아니?
너무 맛있어. 맛있다. 엄청 얇고 바삭해서 맛있어, 그지? 오빠. 오, 요리하는 남자. 응?
잠옷 입고.
<laughs> 잠옷 버릴까봐 그렇게 앞치마 맨 거야?
이거 가져가.
응. 오.
짠! 짠! 진수성찬이다. 한 요 총 한 일곱 판 정도 한 것 같다. 음, 좋아. 아, 오늘 저희 점심으로 만들어 볼 건 뭐냐면, 저희가 이게 두부가 좀 남았어요. 이렇게 새우젓으로 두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대략적으로 레시피는 블로그에서 좀 찾아봤고요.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눈대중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 물을 채울 거고 여기에다 새우젓을 한 스푼 정도 집어넣겠습니다. 일단은 두부를 이런 식으로 좀 작게 잘랐고요. 호박을 저희는 미리 얼려뒀기 때문에 여기는 이 얼린 호박을 그대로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는 크게 크게 이렇게 양파도 썰었고요. 새우젓을 끓이다가 살짝 넘쳤어요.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줄 겁니다. 고춧가루는 다섯 스푼. 넣고 싶은 만큼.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이제 확실하게 색감 빨개졌네요. 이후에 바로 두부 투하, 투하, 호박.
이렇게 다진 마늘을 이렇게 차렸다. 나이스. 내가 직접 차린 거야. 이거 무슨 찌개인지 알아? 두부찌개는 두부찌개. 엄청 칼칼할걸?
오, 무슨 찌개야? 맛있어.
사실 이거 새우젓 두부찌개야. 야,
이렇게 비벼서. 음!
괜찮아?
대박. 오빠 먹어봐.
새우젓만 넣어가지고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지. 짠!
우리 저번에 산 걸로 했어?
응.
강경?
응.
진짜 맛있어요.
짠! 이번에도 성공!
고마워.
협! 간단하게 찍으면 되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장난 아니야. 이게 토핑을 굳이 안 사도 돼.
음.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 이거 신라면 정도래. 엄청난 걸 해줘.
이제야 바쁘면 내가 해야지. 이래서 둘 다 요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죠?
제가 오늘 아침부터 강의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빡거리네요.
응.
이것도 빨리 십 분 만에 먹고 빨리 가야 돼. 근데 티비를 보게 되네. 미스터 선샤인은 나중에 보자.
응.
South Korea is one of Asia's most developed nations.
잘했어. 잘 사왔어.
짠!
응, 티비를 사야 돼.
이해공사가
유연성이 딸렸어.
Speak softly, carry a big stick, and set.